안녕하세요. 우리 고등부 친구들, 오늘 4월 15일 사도행전 5장 1절로부터 5절에 있는 말씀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큐티 순서 여러분 잘 기억하고 계시죠? 우리 하나님의 말씀 세 번 읽고요. 자, 읽으면서 내용을 요약을 해요. 예, 내용을 요약을 할 때에 문단을 나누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4월부터는 이제 문단을 나누면서 내용을 요약을 했죠. 그래서 문단을 최소한 2개 또는 3개로 이렇게 나눠서 내용을 요약을 하죠. 그러면 첫 번째 문단 내용 요약을 하고요. 두 번째 문단 내용을 요약을 하고, 세 번째 문단 내용을 요약을 하고, 때로는 3개가 없으면 2개 이렇게 요약을 하면 이것들을요 같이 접속사 그리고 그러나 그래서 또는 이런 것으로 해가지고 연결을 해가지고 요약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내용을 요약을 하다가 보면 여기에서 각각의 문단에서 나오는 주제 핵심 단어들이 있죠. 그런 핵심 단어들을 여기다가 쓰시면 됩니다. 그럼 이 핵심 단어가 한 2개나 또는 3개가 있으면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나오겠죠. 그럼 그 하나를 주제로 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용 요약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을 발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가, 어떤 일을 하셨는가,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내용 요약을 통해서 발견하고요. 그 다음에 또한 사람을 발견합니다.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나, 말을 했나, 생각을 했는가를 발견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나님을 발견하고 사람을 발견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무엇과 같냐? 거울과 같아요. 자, 거울을 통해서 내 자신을 보는 거죠. 하나님이라는 거울, 사람이라는 거울을 통해서 내 자신을 봅니다. 명령, 책망, 본받기, 피하기 등의 것들을 우리가 느낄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느낀 점이 있으면, 아, 나는 이런 삶에 있어, 내 삶에 있어서 이렇게 적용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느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 앞에 두 문장으로 기도하고 마치면 큐티가 되는 거죠. 자, 이대로 한번 해볼게요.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사도행전 5장 1절로부터 5절에 있는 말씀인데, 오늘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있어요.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았어요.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었습니다. 그 아내도 알았습니다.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베드로가 말했죠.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냐? 네가 성령을 속이냐? 땅값 얼마를 감췄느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다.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냐? 어찌하여 이 일을 내 마음에 두었느냐? 이 일이라는 것은 속이는 것이죠. 속이는 것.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들었다. 엎드려졌다. 혼이 떠났다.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였다. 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이제 1절부터 5절이니까 굉장히 짧게 짧게 요약을 해봤는데 1절과 2절, 자, 1절과 2절, 1절과 2절에 있는 이 한 부분하고 그 다음에 3절로부터 5절에 있는 한 부분을 요약을 하였습니다. 자, 1절로부터 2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함께 소유를 팔았죠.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었습니다. 그 가격에 얼마만 사도들에게 가져다 줬습니다. 자, 이런 것이 1절로부터 2절에 있는 말씀인데 이거를 한 번 더 요약을 해보면요. 소유의 일부를 숨기고 아나니아가 그 나머지를 사도에게 가져갔다는 내용입니다. 자, 3절로부터 5절에 있는 말씀은 이렇게 요약할 수 있어요. 베드로가 아나니아에게 그의 마음속에 사단이 가득하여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췄냐고 물었다. 아나니아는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한 것이다. 이 말을 듣고 아나니아가 죽었다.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했다. 이 말은 누구냐? 베드로의 말을 듣고 아나니아가 죽었다는 거죠. 자, 성령을 속인 아나니아가 죽었다라는 것이 이제 3절로부터 5절에 있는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자, 오늘 이제 주제를 정해보면, 그쵸? 소유의 일부만을 드리면서 이걸 어떻게 했습니까? 다 드린 것으로 거짓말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성령을 속인 아나니아가 죽었다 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제 주제를 보면은 뭐 재물을 다 바쳐야 살고 바치지 않으면 죽는다 이런 것이 아니라 성령을 속여서는 안 된다. 또는 성령이 누구예요? 하나님은 속지 않으신다.
자, 요것이 지금 핵심적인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 발견해 볼까요? 1절부터 5절. 자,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았습니다. 이거 사람하고 관련됐죠? 그 값에서 얼마를 감췄죠? 아내도 알았습니다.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베드로가 말했죠. 아나니아야, 어찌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냐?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췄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더냐? 어찌하여 이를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였더라. 자, 여기 보니까 하나님, 성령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성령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속임을 당하지 않아요. 이게 지금 이제 오늘 여기 3절과 5절, 3절과 4절에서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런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자꾸만 속이려고 하잖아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은 속여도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신다. 이런 걸 알겠죠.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다는 걸 다 보고 계신다. 자, 이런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는 데 있어서 나는 어떻게 행동을 하고 있는가? 나는 죄를 짓고도 하나님께서 안 보실 거야 하고 이렇게 혹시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다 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사람 발견하기 한번 해볼까요? 자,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았다. 지금 뭘 했습니까? 두 사람이 소유를 팔았다. 왜 팔았을까요? 가난한 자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팔았던 거죠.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그 값 얼마를 감췄다는 거야. 감추는 사람이 이제 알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어찌하여 사단이 내 마음에 가득한가? 자, 어떤 사람이 어땠죠? 사람은 사탄이 마음에 가득한 사람이 있어요.
그 다음에 성령을 속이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마음대로 할 수 없더냐. 마음대로, 사람이 어떻게 돼요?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그렇죠? 마음대로 할 수 없다. 그 다음에 또 거짓말하는 사람. 그렇죠? 여긴 거짓말. 그 다음에 혼이 떠나가고, 그 다음에 크게 두려워하였다. 자, 이 말씀을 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소유를 팔았다. 자, 여러분은 누구를 돕기 위해서 어떤 것을 팔아본 적이 있나요? 즉 희생해 본 적이 있나? 나는 누구를 돕기 위해서 희생해 본 적이 있는가? 자, 그 다음에 그런데 뭐예요? 감추는 것. 최선을 다하지 않고, 그렇죠? 일부만 딱 하면서 어떻게 돼요? 생색을 내지 않는가? 거짓말하지 않는가? 혹시 우리의 사람 마음속에서는 어떻게 돼요? 사단이 가득할 수 있다는 거죠. 사단의 어떤 가득 차면 어떻게 돼요? 사탄의 조정. 내가 조정하는 것이 아니, 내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조정을 당하는 거죠. 혹시 내가 이런 것은 없는가? 혹시 나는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는 것은 없었나? 또 사람을 속이려고 하는 것은 없었는가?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 거짓말. 자, 이거하고 다 연결되어 있죠. 자, 이런 것을 보면서, 자, 하나님, 오늘 성품에는 어떤 하나님이세요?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 이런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 자, 이런 걸 보면서 어떻게 돼요? 아, 하나님 앞에 정직한 모습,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감추는, 자, 그런 거에 비해서 어떻게 해요? 거짓말하고 속이는 사람. 자, 이 모습 뭐예요? 아, 나는 정말 사람들을 돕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그렇죠? 이런 부분들이. 나는 어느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사람들을 도울 때 다시 한번 최선을 다해야 되나? 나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 정직한 모습을 가져야 되나? 이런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 그 다음에 이제 거짓말. 그쵸. 거짓말도 했고, 그 다음에 마음대로 할 수 없구나.
우리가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마음대로 할 수 없다라는 걸 알게 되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 내 마음을 마음대로 못하면 어떻게 돼요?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면 돼요. 마음을 드려본 적이 있는가? 그럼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사용하시도록. 자, 아까 보면 어떻게 했습니까? 사탄이 가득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사용하든 사단이 사용하든 그런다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의 마음은 누가 사용해요? 하나님이 사용하든 사단이 사용하든. 그럼 누구한테 주는 게 좋아요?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사용하신다. 나는 어느 부분에 있어서 나의 마음을 드려야 되는가? 어? 마음을 드리는 일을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드리는 일을 하나, 뭐 이런 건 이제 큐티하거나, 그렇죠? 기도하는, 또 예배하는 이런 일에 힘쓰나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을 속일 수 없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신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여러분, 내가 이제 사람들 앞에서 막 이렇게 거짓말해야 될 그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내가 최선을 다한다고 말하는 것처럼 거짓으로 거짓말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 정직하게 정직하게 말할 수 있고 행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고 아멘 하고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그 다음에 참되게 행동하고 말하는 우리의 친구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